자, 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인천시는 전국 최초로 시행하는 인천형 산후조리원을 오는 유월 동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형 산후조리원은 민간 산후조리원의 공공성 강화를 위해 인천시가 전국 최초로 추진하는 사업이라 그 관심이 더 뜨거운데요. 어, 윤재석 인천시 육아지원과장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윤재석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천시청의 윤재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는 유월에 운영할 그 인천형 산후조리원 사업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 어, 앞서 지난 이월에 그 관내 산후조리원 그 관계자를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에, 이 어떤 내용의 사업 설명회였는지 이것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과장님.
아, 네. 우리 인천형 산후조리원은 이제 민간 산후조리원 중에서 일정한 수준을 갖춘 시설 중에서 인천시가 선정을 해서 상징을 부여한 그런 산후조리원을 말합니다.
네. 예.
이게 병원이나 개인이 운영 중인 민간 산후원 중에서 그 산후조리원 중에서 전문가 그룹이 인정하는 우수한 시설, 그리고 우리 시가 인정하는 서비스 수준을 갖춘 산후조리원을 선발해서 지원을 함으로써 이제 궁극적으로는 우리 시에서 출산하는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과 그리고 안전을 증진할 목적으로 운영되는 공공성이 아주 강화된 그런 산후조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 시에는 스물여덟 개소의 민간 산후조리원이 있는데 금년에 다섯 개, 내년에 다섯 개를 뽑아서 인천형으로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전국 최초로 추진이 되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 인천형 산후조리원 지정 운영 사업, 이게 저 추진하게 된 배경이 이게 뭡니까?
네. 아, 예. 그 중앙정부의 이제 저출산 고령사회 대응 정책은 생애 주기별로 우리가 잘 알듯이 임신, 출산, 육아, 교육, 교, 요양까지 총망라해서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복지를 그렇게 내세우면서 어, 정작 요람 복지는 빠져 있습니다.
네. 어,
보건복지부 발표에 의하면 이제 산모 중 칠십오 퍼센트가 산후조리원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 어, 출산 후 산후조리원 이용은 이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또한 인천시 여성가족재단의 조, 조사에 의하면 에, 이용자의 대부분은 공공성과 안전성의 확보 그리고 비용 지원 등을 요구하고 있어요.
음.
특히 산후조리원이 친정집같이 편안하고 안전한 곳이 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이제 시정 목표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산후조리원 공공성 지원 사업을 전략 사업 중에 하나로 또 선정을 하게 되었고, 앞서 언급한 그 저출산 시대의 한 명의 산모와 신생아도 소중한 만큼 요람복지의 완성을 위한 그 시정 철학 그리고 산모의 요구, 시대 정신이 추진 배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 지난 그 삼월 이일부터 십육일까지 군 구에서 그 산후조리원 신청 접수를 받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에, 이 접수 현황도 궁금하고, 어, 그리고 이 신청된 그 산후조리원들은 어떤 심사 과정을 거쳐서 최종 선정에 이르게 되는 거죠?
네네네. 아, 네. 네. 우선 그 앞서 언급한 민간 산후조리원 스물여덟 개소를 대상으로 사업 공고를 냈는데요.
예.
현재 그 접수 마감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 개소가 선정 신청을 냈고, 그 우리가 낸 공고에는 이제 선정 기준과 평가 지표가 제시가 되었습니다.
음. 네.
즉 산후조리원에서 인천형에 선정되고자 한다면 무엇을 준비하고 또 어떻게 개선하고 어떤 수준으로 운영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성이 제시된 것이죠.
네.
이후 사업 참여 신청을 이제 우리가 다 받았고, 어, 받은 신청 시설에서는 약 이 개월간 아, 기준과 지표에 따라서 자체 개선 노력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아, 그런 다음에 이제 현장 평가단이 파견이 돼서, 어, 평가서를 작성해 오면 이미 구성된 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선정하게 됩니다.
음. 예.
아, 금년에는 다섯 개소를 선정하게 되는데요. 아, 이, 이번에 진행된 그 신청 공고에서 이 십 개소의 신청을 받은 상황에 저희들이 이제 다음 프로세스대로 어, 그렇게 심사 과정을 진행할 예정이고, 오월 말까지 신-, 이, 진행을 해서 유월 일일 날, 아, 운영 발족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예. 어, 이 저 산후조리원에 최종 그 선정되면은 그 지정 유효 기간이 삼 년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어, 삼 년 좀 너무 짧은 거 아닌가요?
<laughs> 저희가 이제 그 민간 산후조리원을 그 인천형으로 선정 지정을 하고요.
예, 예.
그 지정된 기간 동안에 서비스의 수준이 그대로 유지되기를 그 기대하고 있고, 어, 한 번 지정되면 뭐 이렇게 그 영속적으로 지정 효과를 갖는 것보다 계속해서 더, 어, 발전적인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아, 그런 의미에서 삼 년간의 지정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에, 다시 또 이제 그 재선정이 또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은 이 뭡니까? 인천형 산후조리원의 이 산모와 영유아를 위한 프로그램들 어떤 서비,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거죠?
네. 네, 이 인천형 산후조리원은 이제 그 우리가 여성가족재단을 통해서 산후조리원을 이용한 경험이 있거나 또 이용을 희망하는 분들한테 이미 인식조사와 관련 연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 여-, 결과물을 우리가 갖고 있고요.
네.
산모가 가장 원하는 공공지원과 또 산후지원, 산후조리원 운영관리 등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지원 사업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 근본 인천형 산후조리원 운영사업과 관련해서는 그 산모와 신생아가 훨씬 더 안전하고 또 수준 높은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도록 우선 인천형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는 산모와 신생아에 대해서는 돌봄 부부교실을 운영하고 또 산후 우울증 관리 등 부모교육 프로그램들을 저희들이 제공을 할 계획입니다.
음. 음.
그리고 산후조리원은 감염병 예방과 위생안전 등을 위한 시설 장비 보강 사업을 그 산후조리원 자체, 산후조리원에도 어, 그렇게 지원할 계획입니다.
어. 음. 음.
또한 산모들이 가장 희망하는 그 프로그램인 산후 신체 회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이것도 지원을 하기 위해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타 인천형에 참여하지 못하는 일반 산후조리원에 대해서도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 차원에서 어, 지원 방안을 마련해 가고 있다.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에, 앞으로 어, 인천형 산후조리원 사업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어떤 노력과 또 출산 지원 정책을 마련할 계획이신지 좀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과장님.
네, 네. 두 가지를 좀 추진해 갈 계획입니다.
예.
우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년에 다섯 개소가 선정이 되고 또 내년에 다섯 개소가 마저 선정을 해서 그 인천형 산후조리원 십 개소를 수준 있게 운영하는 것이 첫째 목표입니다.
음.
다음으로 그 산후조리원 이용 비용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 비용.
인천형, 예, 인천형 산후조리원의 완성은 산모에게 이용 비용을 지원해주는 것이라 할 것인데요.
어,
그러나 이용 비용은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아직 미비돼 있는, 네네, 아직 미비돼 있는 실정입니다.
법률의 근거요? 음.
모자보건법이라는 관련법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이 법에 이제 그 이용 비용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지방자치단체도 국가도 지원할 수가 있을 텐데 아직 이게 미비돼 있는 거죠.
예.
다행히 우리 시가 작년 시월에 국회와 보건복지부를 찾아가서 법률 개정안을 건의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 결과 이 지난주죠.
음.
지난주 십일일과 십이일에 이 동일한 건과 관련해서 두 건의 법률 개정안이 동시에 발의가 되었어요.
예, 예.
그래서 모두 우리 시가 건의한 이용비용 지원을 주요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아.
만약에 이 법률이 이제 시월이면 그 공포가 되리라 기대를 하고 있는데 법률이 개정이 되면 어, 산모의 산후조리원 접근성은 굉장히 제고될 것이고 서비스 질 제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예. 음.
그래서 어, 법률안 개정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도 어, 더욱더 인천형 산후조리원과 관련해서 어, 후속 작업을 그렇게 준비해 갈 어, 그런 계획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저출산 시대에 아이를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출산 직후에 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산후조리를 할 수 있도록 어, 관리하고 또 지원하는 것이 또 이제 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좀, 어, 저 계속 좀 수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예, 듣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까지 윤재석 인천시 육아지원 과장과 함께 했습니다.